안녕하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맘입니다. 프리티 다육 사장님이 하시는 거 보고 알바니 그거 한번 확인을 해봤더니 제 거리대에 있던 알바니가 이렇게 됐어요. 이게 지금 균이 탄 것 같은데 하엽도 많이 지고 하엽 입장이 지금 이래요. 까맣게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한번 확인도 할 겸 하고 이렇게 본다고 했더니만 이렇게 다 이렇게 돼 있네, 알바니가요. 여태까지 괜찮았었는데 지금 요새 비 오면서 제가 거리대 비를 맞췄거든요. 물 곱하는 녀석도 있고 이래갖고. 근데 균을 살짝 탔나 봐요. 근데 물은 별로 안 들고 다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될까요. 균제 쳐가지고 한번, 지금 오늘 흐리니까 날씨가 이래서 균제를 한번 쳐서 안에서 외양을 해야 되겠어요. 여기 살짝 금기 난다고 좋다 했더니만 녀석들이 이렇게 돼버리네. 바람도 잘 통하는데 왜 이래 되는지 모르겠네. 다른 것들은 괜찮은데 알바니가 좀 약간씩 그런 게 있나. 여름도 잘 지냈는데. 요게 7월 25일 날, 요거는 구름다육에서 온 거고요. 요거는 8월 22일 날 프리티 다육에서 온 거예요. 프리티 다육에서 왔는데 요것도 두 녀석을 제가 시켰거든요. 근데 한 녀석은 갔어요. 빠이 하고 지금 여기다가 같이 이렇게 심었었는데 한 녀석 가갖고 여기다 돌을 이렇게 해놨어요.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저는 두 개를 같이 합치가면은 한 녀석이 꼭 고사하더라고요. 이거는 괜찮아요. 이거는 지금 생양도 밑에 있었는데 물도 안, 저번에 약물 관수했거든요. 약물 했으니까. 얘는 저번에 약물 타갖고 위에서 뿌려서 그래서 그런가? 이거는 저면으로 했거든요. 저면 관수했거든요. 약물을. 근데 한번 살균제 갖고 오늘 날씨가 안 좋으니까 살균제 살짝 뿌려놔 보고, 어차피 생양점인데 저거는 안 나오면은 괜찮겠죠? 생양점인데서 그래서 나무 안에서 키워야 되겠어요. 그래갖고 요거는 괜찮으니까 요건 이라고 그대로 자리에 갖다 놓으면 되고, 요거는 약물. 요새 지금 화엽되고 약물 저기 이거리 돼 있는데 아이들이 지금 깍지가 하나가 양로 양진인가 양로인가 양진인가 깍지 타갖고 애들이 주위에 다 번져버린 거예요. 그래갖고 밑에 아이들도 깍지 갖고 지금 약물 간수해 놨어요. 깍지 때문에 아주 그냥 너네 한번 시큰 당해봐라 하고 제대로 그냥 약물 간수. 애들을 여름에 물을 안 줘놓으니까 바짝 말라 있으니까 아주 그냥 심해졌어요. 아, 장갑 낀다는 게 또 장갑 안 끼고 또 시작하네. 이래갖고 손이 그냥 남아나지가 않네요. 이렇게 요걸 좀 갖다 놓으니까 괜찮더라고요. 약물을 해도. 이렇게 오늘은 이 두 녀석 사장님 덕분에 한 녀석을 살리네. 보자마자 그냥 거리대 얼른 가봤어요. 혹시 우리 아이들은 어떤 일이 있나 하고 이렇게 봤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